지금 87레벨에 지금 혈맹 버프하고 아덴의 축복 버프 있잖아요. 요거 있는 상태에서 드상을 먹고 그 경험치가 얼마나 되는지 그거 한번 좀 실험 좀 해봅시다. 우리 장소는 좀 애매해가지고 활용의 둥지를 할 거거든요. 왜냐면 갈 데가 딱히 마땅치 않아. 이것저것 용계에서 하든지 아니면 활용의 둥지, 거기가 좀 적당하잖아요 여러분들 가기가. 활용의 둥지가 이 아데나는 좀 잘 벌리는데 경험치가 별로 안 좋거든요. 경험치만 보면은 아마 용계가 더 좋을 거예요 아마. 근데 테스트를 좀 활용의 둥지로 한번 해보죠. 축복 수치는 지금 642입니다. 642. 600으로 합시다. 600. 이거 축복 600 다 쓰고, 아니 42 다 쓰고 600에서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. 축복 수치 600을 얼마 만에 없애나 이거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. 이걸 하는 이유가 뭐 때문에 그러냐면 88렙 하는데 드상이 몇 개 들어가는가 보려고 그런 거예요 지금. 비둘기가 21일이면 사라진다고요? 아닌데? 그 날짜, 아 여기 또 날짜가 틀리겠구나. 21일날 삭제되네 그냥. 여기에는 지금 48일 남았는데 여기에는 지금 21일이면 삭제됐네. 그럼 그때 또 하면 되지. <laughs> 사라지고 나면 또 하면 되죠 뭐. 이거 드상 버프도 21일날 사라지나? 보너스 경험치? 아, 이거 600을 어떻게 다 빼냐? 100만 체크할까? <laughs> 이거 600 다 못 뺄 것 같은데? 이거 100만 해도 되겠다. 이거 600까지 다 안 하고. 600까지 다 빼려면 오늘 방종 못 할 것 같고 딱 100 정도만 딱 체크를 해서 합시다. 1분에 4씩 가네. 1분에 드상을 대충 4씩 떨구니까 화둥에서 하루면은 대충 한 6천 정도 깐다고 보면 되겠네. 대충 보는 거니까 그죠? 하루에 아니 드상을 6천씩 까. 그러면 지금 판매하는 게 있잖아. 지금 특별한 패키지가 40개야. 하나에 800이야. 고급 두상 5만원에 32,000. 고급 두상 5만원에 32,000이니까 한 5일분 되네. 한 달이면은 30만원이네요. 이렇게 되네. 그죠? 일단 정리를 좀 해보면 지금 축복을 계산해보니까 35분만 좀 사냥을 해봤어요. 해봤는데 1분에 드상을 4씩 가. 화둥에서 현재 아인섭에서요. 그러면 하루면은 대충 6천 정도 깔 수가 있네. 그죠? 근데 고급 드상이 지금 5만원에 총 32,000 퍼센테이지거든요. 그럼 이게 약 5일분이야. 만약에 24시간 풀로 돌린다고 봤을 때 한 달이면은 30만원이면은 풀드상이네요. 이렇게 되네. 한 달에 30만원 밖에 드상값이 안 들어가. 결론은. 그리고 경험치는 0.1%인데 141대 150 잡고 대충 계산할까? 150에 0.1%? 0.1%가 좀 넘거든요.
아인 150에 0.1%. 대충 요렇게 봅시다. 경험치 0.11이거든요. 140인데 0.11인데 좀 넉넉하게 보자고요. 대충. 아인 150에 0.1% 정도 된다고 보고, 100% 올리려면 아인 15만인가요? 그죠? 맞죠? 풀드상의 경우에 얘기하는 거예요, 지금. 풀드상 아닐 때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. 현재 아인섭에서 요거 혈맹 버프도 있고, 그 다음에 아덴의 축복도 있고, 그 다음에 아인 하사드의 축복까지 해가지고 드상까지 먹은 상태에서, 그러면은 지금 현재 여기로 봤을 때는 정상적인 사냥으로 화둥에서 그냥 24시간 풀로 돌렸을 때 25일 정도 걸려요. 25일보다 덜 걸릴 것 같아 보니까. 한 20일 걸리네. 그래서 87에서 지금 88레벨까지 가는데 25일 걸려요. 그러니까 30만원이 안 들어가네. 25만원 들어가네요. 풀드상 먹으면. 딱 이렇게 걸리네. 88렙에서 89렙 가는 거는 뭐 2배라고 치고, 2배라고 가정하면 여기서 한 20일밖에 안 걸릴 것 같고, 여기서도 근데 뭐 썰자당하고 뭐 하고 25일 걸리긴 걸리겠다. 용병. 89렙 가는데 50일 걸리고, 우리가 목표라는 건 90렙이잖아. 88렙까지 20이면 가능하다고요? 아, 그냥 너프하게 잡은 거예요. 금액이 정확한 건 아니니까. 대충 25만원이면 그냥 무조건 찍는다는 얘기예요. 풀드상으로. 여기에서 25일 걸리면 10월 30일이니까 88렙 찍기 전에 이거 없어지겠네. 아덴 축복. 그래서 90업 상자가 뭐 주는가 한번 봅시다. 여기 나왔나 모르겠네. 90업 상자가. POLX 15개인데? POLX 15개 먹으려고 <laughs> 90대 찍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. 아니 근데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주던데? 뭐 장비도 뭐 주는 것 같던데? 이거밖에 안 줘요? 뭐 장비도 주지 않아? 착각인가? 그냥 천천히 하는 게요. 근데 이게 떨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렙이 안 올라요, 여러분들. 이거 떨어지면은 렙이 완전 안 오를 거야. 지금 88렙인 사람들은 한 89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고, 마지막 드상 먹어가지고 89 정도. 그리고 폭탄 이벤트를 또 하잖아. 내가 이걸 왜 하냐면은 폭탄 이벤트를 할 거예요. 다음 주 수요일날 폭탄 이벤트, 아, 다음 주가 이번 주 수요일날이지. 이번 주 수요일날 폭탄 이벤트를 할 건데, 이때 드상 가격이 나오는 거야, 여러분들. 만약에 88렙이야. 본인이 딱 렙업했어. 수요일날. 그리고 폭탄 이벤트에서 이벤트를 해가지고 89렙 찍고 싶어. 그러면은 풀드상으로 50만원치 딱 쓰면 돼. 그냥 끝나. 게임 끝. 풀드상 50만원치 사가지고 다 썼어. 다 썼어. 그럼 89렙 되는 겁니다. 그냥. 뭐 볼 것도 없어, 그냥.
폭탄 겁나 던져가지고 50만원치 드상을 다 먹었어. 그러면 89렙 됩니다. 그리고 89렙인 분들은 풀드상을 100만원치 사가지고 100만원치를 다 먹었어. 물론 100만원치 다 안 먹을 수 있어요. 90만원치만 먹을 수 있어. 중간에 먼저 렙업 해가지고. 하지만 어찌됐든 100만원치를 다 먹으면 딱 90렙이 되는 거야. 그리고 지금 현재 87렙인 사람들은 25만원치를 수요일날부터 다 먹었다. 그럼 88렙이 되는 거고. 이거 보려고 그런 거야. 이거 보려고. 이번 폭탄 이벤트에 풀드상을 먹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하신 분들은 요거 금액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87에서는 25만원 들어가고, 풀드상 기준이에요. 폭탄 던지면서도 막 드상 겁나 깎일 거야. 그리고 88렙인 사람은 50만원치만 드상 사면 돼. 87은 못 찍지. 89까지 갈지는 모르겠어. 폭탄 이벤트가 2주간인가 하잖아요. 일주일 동안 25만원 못 녹일까? 내가 보기에는 일주일 동안 25만원 녹이는 거 일도 아닐 것 같은데? 대충 아시겠죠? 느낌만 보시면 돼. 느낌만. 내가 이번 폭탄 이벤트 때 그냥 폭탄만 던질 것인가, 아니면 드상 한번 달려볼까? 이 고민을 한번 해보실 분들 있으면은 이거 참고하시라고. 그냥 딱 이 금액 들어가면 그냥 렙업 하니까 두 단계 올라가는 거는 쉽지는 않을 거예요. 금액도 금액이지만 75만원이잖아. 87에서 89렙까지 가는 건 75만원이라서 한 번에 쓰기도 좀 애매하지만 어차피 2주밖에 못 던질 거 아니야. 이게 지금 남은 게 한 2주 남았나? 10월 21일이면 16일 남았잖아. 2주밖에 못 던져 어차피. 그러니까 아무튼 드상하고 겹치니까 욕심 부리지 말고 열렙 하더라도 대충 한 2단계까지만 노려봐요. 한번. 너무 많이 하면은 답도 없어. 그리고 이 폭탄 이벤트가 끝나면서 그 다음부터 경험치가 안 오를 거예요. 이거 없어지면서 우리가 이미 렙도 올라가 있는 상태잖아요. 이제 그 다음부터는 레벨업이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풀드상으로 해도 아직까지는 뭐 나쁜 금액은 아닌 것 같아. 그러니까 렙 올려놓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다들 렙 안 오르니까 <laughs> 이제 지옥이 시작되는 거지. 이제 겁나 안 올라요. 막 1년을 사냥해도 썰자당하고 하면은 답도 없어. 그냥 안 올라. 그냥 내가 마법인형 본속 캐릭터 레벨업이 정지돼 있잖아. <laughs> 아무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 드상 가격만 보시라고 한 거야. 드상 가격만. 폭탄 이벤트 때 잘하면은 75만원까지 녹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해. 두 단계는. 겁나 PC방까지 막 돌려가면서 빡시게 하면은 100만원치 드상은 녹일 수 있지 않을까 싶어. 폭탄 이벤트. 그리고 만약에 이거 드상을 안 먹는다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해야 돼. 원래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지금 이거 이벤트 기간 요것 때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. 단순하게 생각하면은 25일 걸릴 거 뭐 한 10일 걸린다? 뭐 아니 50일 걸린다? 두 배 정도로만 생각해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가 않아. 막상 여기에 보면 보너스 300%가 있잖아요. 축복 경험치 100%도 있고 소모 효율도 있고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안 먹는다면은 25일이 아니야. 이게 거의 막 두 달 걸리는 거야 그냥. <laughs> 안 먹고 하면은 두 달 걸리는 거야, 두 달. 아, 89렙은 버프가 없다고요? 아, 그럼 이건 아니네? 89렙은 버프가 없네. 귓말이 왔네요. 그럼 여기서는 100만원이 아닌디? <laughs> 여기서는 최소 200 넘어가겠는데? 거의 6개월 이상 걸리겠는데? 88렙이 한 개네. 여기는 버프가 없네요. 89렙은 버프가 없대. 89렙까지만 찍으면 되네. 그러면 89렙에 다들 멈춰있으면 되네. 자, 75만원 써가지고 89렙에 우리 다들 멈춰있읍시다. 우리 300만 드상 녹여야지 업이란데. 90까지요? 내가 보기에 더 녹여야 될 것 같은데? 여기에서 이 버프가 사라지면서 300으로 안 될 것 같은데? 아, 89에서 90만? 예, 그러면 말이 되지. 예, 한 300 정도 녹이면은 얼추 되긴 될 것 같아. 혈 버프도 사라지고, 그죠? 비둘기 버프가 89렙에 끝나는 건가? 그런 거 안 적혀있네? 결국 89까지만 찍으면 되네. 예, 89까지만 찍으면 돼요. 풀드상 해가지고 89까지만 가면 됩니다. 얼추 정리되죠? 한 75만원 써가지고 렙은 89에서 멈추면 되는 거고, 어차피 모든 버프 사라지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14발 필요가 없어. 나만 렙이 안 오르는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도 렙 겁나 안 오르고 드상 올라봤자 겁나 찔끔 오르고, 적당히 장비 적당히 맞춰가지고 렙은 적당히 해갖고 89까지만. 왜냐면 이게 기간이 있잖아요. 기간이 있으니까 요거 최대한 활용해서 89까지만 하면 돼 그냥. 됐죠? 그래가지고 폭탄 이벤트 때 이제 여러분들이 어떻게 드상을 먹어 말어 고민하시는 분들을, 그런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요. 그래서 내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네, 그 다음부터는 장비 전쟁이죠. 렙은 다 89에서 다 만나겠네.